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인, 군민 대표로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 지역에서 이 할랄 반대 운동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 주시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 그래서 저는 이 군위가 같이 좀 깨어났으면 좋겠다. 군위가 이 일에 먼저 앞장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저는 멈추지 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 군위의 대표분들이 네 분이 참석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촬영하고 있는 유튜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군위가 서서히 깨어나서 이 할랄 반대 운동에 적극적으로 저는 참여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예, 계속 이렇게 이런 거 찾아다니면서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상 어, 제가 국민 대표라니까 군위 땅이 다 네 땅이냐 그렇게 저한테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요 군위에 삼십 년째 살고 있습니다. 군위군 효령면 덕동길 팔십삼 번지 제가 살고 있는 거주 주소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지금까지 군위에 살면서 참으로 복된 지역이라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서울처럼 복잡하지도 아니하고 군위는 사실 이만 삼천 명의 그런 작은 그런 군입니다. 근데 이 지역은요 엄청 넓거든요. 여러분들 이 지역이 얼마나 넓으냐 하면 서울의 일 점 삼 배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이 이렇게 소멸되어지고 앞으로 이 군위군면이 점점 더 약화되어서 삼십 년 이내에 사라질 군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저는 이후에 생각했을 때 지금처럼 행복한 지역은 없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마침 우리 이 군위에 신공항 단지가 들어선다고 해서 이십만이 들어선다고 하니까 아, 우리도 살 길이 열렸구나 생각을 했는데 웬걸이요. 그 틈타서 이슬랄, 이슬람 할랄 단지를 세운다니까 아니, 저는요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동남아의 가난한 지역에 이슬람 그 국가들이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지금 하고 있는 것 자체도 저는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반대하거든요. 그네들이 들어와서 이슬람을 퍼뜨리고 이슬람을 선전하고 한다면 여러분 대한민국은 머지않아서 역시 그 나라들과 같이 이슬람 국가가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할랄 단체가 조성되면 안 되는 것이요. 이슬람은 폭력단체입니다. 맞습니까? 이슬람은 테러단체입니다. 맞습니까? 왜 이들과 함께 해야 됩니까? 이들의 돈줄을 끊어야 됩니다. 그런데 홍준표 시장이 이들, 이들에게 돈줄을 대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 국민이 전부 다 깨어나서 홍준표 시장 이 계획을 다 무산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일들이 없고 우리가 이렇게 생고생하는 일 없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여기에 함께 하시는 여기 우리 도, 이 동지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군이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고 여기에 예전에 이천, 이만 삼천의 작은 주민이 혹시나 소멸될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여기 할랄 단지가 들어오면 군위 전체가 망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특히 군위 이만 삼천 여러 이 지역 주민들이 이 지역 주민들이 먼저 깨어난다면 이 홍준표 시장이 이 모든 계획들은 하루아침에 다 무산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함께 합시다. 우리 구청 여러분, 군수님 깨어나십시오. 홍준표 시장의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맞습니다.
절대 그들은 진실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외칩니다. 지금도 군에서 나와서 혹시나 우리가 어떤 다른 위협을 가할까 그런 걱정하는 마음으로 왔지만 우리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만 행동합니다. 우리는 애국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일을 협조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 이 여러 지역에서 이 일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국민이 깨어날 때까지 적극적으로 이 모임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